다리 마사지. <laughs> 다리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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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구 소리가 뭔 소리예요? 방구를 열심히 끼시네. 다리 마사지, 다리 마사지. 박수! 엄마는 어딨어? 엄마는? 엄마는? 까꿍! 엄마는? 돼지 꾸꾸, 돼지 꾸꾸, 돼지 꾸꾸. 갖고 와봐. 돼지 꾸꾸, 돼지 꾸꾸. 망망망망, 망망망망, 망망망망. 돼지 꾸꾸, 돼지 꾸꾸. 망망망망, 망망망망. 어디 갔어? 돼지 꾸꾸, 돼지 꾸꾸. 망망망망, 망망망망. 오, 위풍당당. 돼지 꾸꾸. 망망망망. 어딨어? 아, 찾아왔어! 망망망 어딨어? <laughs> 망망망 봐봐. 돼지 꾸꾸랑 멍멍이 어딨어? 멍멍이 거기 있고 돼지 꾸꾸 어딨어? 돼지 꾸꾸, 돼지 꾸꾸. 어? 돼지 꾸꾸 찾아봐. 돼지 꾸꾸 어딨어? 돼지 꾸꾸. 에? 에? 돼지 꾸꾸 거기 있어. 정말 잘한다. 나는 공작새야. 망망망망. 강아지는 어딨지? 망망망망. 망망망망. 태연이는 십 초마다 기분이 바뀌어요. 십 초마다 기분이 바뀌는 아기예요. 망망망망. 망망망망.